어느덧 칠십, 나이 먹는 게 좋다. 너희도 나이 들어 봐봐. 젊음과 안 바꾼다. 했었는데 무심코 젊은 날의 내 사진을 하염없이 보고 있다. 대체 무엇하며 이 좋은 날들을 보냈나. 많은 나날이 손가락 사이 모래알처럼 덧없이 빠져나갔구나. 독일 집을 정리하면서 생긴 여러 물건들을 벼룩시장에 가져다가 한 개씩 일 유로씩 받고 팔았단다. 내 친구 이야기다. 하루에 사백 유로나 벌었다는 것이다. <clears throat> 어릴 적 못 살았던 게 한이 되어서 그 많은 물건을 쟁여두고 살았는지 아이들 앞에서 창피했노라고 말했다. 살아서 얽힌 마음들을 채 풀지 못하고 떠나면 남은 사람의 후회는 끔찍하단다. 왜 그 말을 안 했을까? 사랑한다고 왜 말 못했나 하는 후회들이 마음을 갉아먹는단다. 서른 살에 암 진단을 받고 석 달 시한부 인생으로 죽을 뻔한 고비를 넘긴 나였음에도 후회 없게끔 표현하고 살았나? 전혀 아니다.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그러니까 아버지 돌아가신 열세 살 때부터 죽음 저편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다. 죽으면 어디로 갈까? 흔적도 없이 사라질까? 그렇게 끝인가? 항상 그렇게 생각을 했다. 중학교 삼 학년 졸업앨범에 장래 희망을 쓰는 코너가 있었는데 나는 그곳에 마음의 평화라고 썼다. 저녁상을 물리고 오가는 사람들도 드물어지면 가회동 일 번지 언덕 위 느티나무에 기대어 마음이 풀릴 때까지 실컷 노래했다. 아무도 듣는 이 없는 어린 내 노래에 귀 기울여 사사삭 사사삭 울창한 나뭇잎들이 박수를 쳐주는 듯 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아무 걱정 말아라. 위로해주던 느티나무. 세상 걱정 다 안고 있는 그늘진 어린 가슴을 쓰다듬어주던 손길. 마치 동화처럼 나는 나무에게 말했고 나무는 그 얘기를 들어주었다. 느티나무에 기대어 부르던 노래는 그렇게 내 텅 빈 가슴을 채워주었다. 작은 돌부리에 걸려 넘어져도 태산에 걸려 넘어지는 법은 없, 없다고. 뭐 엄청 대단한 사람이 우리를 위로한다기보다 진심 어린 말과 눈빛이 우리를 일으킨다는 걸 배웠다. 이제 곧 좋은 가수가 나오겠구나 하고 생각했지. 너 같은 사람이 가수를 해야지. 가수 외에 어떤 일을 하겠어? 너는 집이 망해서 노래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지만 천만에 어차피 가수가 되었을 거야.
돌이켜보면 어려서부터 겪지도 않아도 좋을 모진 바람을 참 많이도 겪었다. 부모의 이혼, 새엄마의 등장, 아버지의 죽음 등 남들은 쉽게 겪지 않을 어려움이 꼬리를 물고 우리 곁을 찾아왔다. 새엄마 밑에서 지낼 때 주눅들고 어려웠던 생활은 차라리 많은 일들을 겪은 다음이어서인지 그런대로 견딜만 했다. 그러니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었는지 남들은 짐작이나 할 수 있을까? 엄마와 새엄마 사이의 협상, 그 후 엄마와 다시 함께 살게 되면서 알게 된 엄마의 병, 빚보증으로 인한 사업 실패, 우리 가족의 유일한 생계수단인 엄마의 양장점이 누전으로 인해 불타버린 것, 무엇 하나 건지지 못한 잿더미와 몰려드는 빚쟁이, 그리고 차압, 거리로의 내쫓김, 모진 바람은 그칠 줄 몰랐다. 매일 긴장과 스트레스에 허덕이면서 어린 시절을 보내야만 했다. 희망찬 내일이 과연 있을까? 천문학적인 이 빚을 죽기 전까지 갚을 수나 있을까? 다른 이들도 이렇게 힘들게 사는 걸까? 문득문득 앞날의 걱정으로 옆을 돌아보면 남들은 염려 없이 다 잘 사는 것처럼 보였다. 그렇게 힘들게 맞이한 서른 살. 서른 살이면 나름 자리가 잡힐 거라고 기대했었다. 그러나 그 기대 대신 나를 찾아온 것은 다름 아닌 석 달 시한부 선고와 암투병이었다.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한 채 모진 바람을 맞으며 그냥 서 있을 뿐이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세월이 이렇게 많이 지나갔다. 힘든 나를 위해 결혼 자금에 보태려고 모아둔 돼지 저금통을 털어버린 친구도 있었고, 진심으로 격려와 위로와 격려를 보내준 친구도 있었다. 그들이 곁에 있었기에 버티며 쓰러지지 않을 수 있었다. 고백하건대 별나게 겪은 그 괴로웠던 시간들이 내가 세상을 보는 시선에 보탬을 주면 주었지 빼앗아간 건 없었다. 경험은 누구도 모사할 수 없는 온전히 나만의 것이니까. 따지고 보면 결핍이 가장 힘을 주는 에너지였다. 이왕이면 깊게 남과는 다른 굴절을 만들며 세상을 보고 싶었다.
이자를 갚고 돌아서면 또다시 이자를 갚아야 하는 날짜가 어찌 그리도 빨리 돌아오는지. 돈을 메울 방법을 찾느라 머리는 터질 것만 같았고 정신은 허공에 매달려 늘 딴 생각만 하는 꼴이었다. 방송을 하면서도 이자를 줘야 하는 날짜와 액수를 적어놓고 걱정이 턱까지 차올라 한숨만 들이쉬고 내쉬었다. 일인들 제대로 되었으랴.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따뜻한 위로가 아니라 돈이었다. 돈. 그러다 보니 자연히 웃지도 않고 시무룩한 얼굴로 고개를 떨구고 다녔다. 야, 네 엄마가 죽었냐? 아버지가 죽었냐? 어째 청승맞은 노래만 부르냐? 좀 신나고 빠른 노래도 불러봐. 오비스 캐빈의 영업 지배인은 걸핏하면 나를 불러세우고 야단을 쳤다. 사는 게 괴롭고 걱정이 태산인데 어떻게 신이 나서 빠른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 실제로 무대에서의 레파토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거의 슬픈 노래들로 채워주고 있었다. 어느 날 오비스 캐빈으로 나를 만나러 온 친구가 우연히 외국인 신부님들과 합석하게 되었다. 워낙 한국어에 능통한 분들이라 이런저런 얘기 끝에 우리 집안 얘기까지 하게 된 모양이었다. 무대를 끝내고 내려오니 나를 기다리던 그 친구가 이야기를 꺼냈다. 지난번 자신이 신부님들과 얘기한 내용을 들려줬고 나는 쓸데없이 무슨 그런 얘기를 다 했냐며 화부터 냈다. 그 다음 주말 어느 외국인 신부님이 찾아와 나를 좀 도와주고 싶다고 하셨다. 한마디로 거절하는 나에게 신부님은 언제든 돈이 필요할 때 어려워 말고 연락해요. 미스 양을 돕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니까 기다리겠어요. 라는 말을 남기고 돌아가셨다. 몇 주가 지났다. 나는 말 그대로 돌아버리기 반보 직전이었다. 더 이상 꾸려나갈 힘도 없었고 그냥 죽고만 싶었다. 숨쉴 기운도 없는 내게 친구는 다시 그 신부님 얘기를 꺼냈다. 일단 도움을 받고 갚으면 되지 않겠냐면서. 결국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신부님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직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도와줄 생각이 변함이 없으시다면 그 도움을 고맙게 받겠노라고. 약속한 날짜와 시간에 맞춰 신부님을 찾아갔다. 밤무대에서만 뵙다가 대낮에 뵈니까 완전히 다른 분 같았다. 무안하고 수줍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내게 신부님은 말씀하셨다. 이건 내 돈이 아닙니다. 여러 신부들이 모은 거예요. 우리는 이 돈을 무기한으로 미스 양에게 빌려주겠습니다. 언제라도 갚을 만한 때에 갚으면 되고요. 마음 급하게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친한 사이도 아니고 그저 일터에서 만날, 다, 만난 단골 손님께 큰 돈을 신세지려니 송구스럽기, 송구스럽기 짝이 없었다. 별달리 드릴 말씀도 없어서 인사를 하고 돌아서는데 갑자기 나를 불러 세우시는 거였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잠깐 미스 양, 우리도 이자를 받아야겠어요. 나는 벼락 맞은 것처럼 놀라서 그 자리에 섰다. 이자를 받고 싶어요. 신부님은 웃고 있었다. 첫째, 미스 양의 웃음입니다. 이젠 웃을 수 있겠지요? 돈 때문에 그렇게 어두운 얼굴이었다면 돈을 갚은 후에는 웃을 수 있을 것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다음에 어른이 되어 지금 미스 양 같은 처지의 젊은이를 만나면 스스럼 없이 도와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두 가지가 오직 우리가 받으려는 이자예요. 나는 웃었다. 눈물이 핑 돈 채로. 그러고 보니 당장 그 순간부터 이자를 갚아 나가는 셈이 되었다. 나는 서서히 웃게 되었다. 심지어 울어야 될 때도 웃는 사람이 되었다. 서른이 되고 싶었다. 난소를 다 없애면 우선 목소리가 변한다고 하셨다. 환자가 병들기 전에 했던 생업을 계속할 수 있게 하고 또 결혼을 안 한 사람이니까 언제라도 좋은 사람 만나서 아이도 낳을 수 있도록 배려를 했다는 점을 얘기해 주셨다. 석 달 시한부 인생이었던 나에 대한 응원이었을까? 이렇게 칠십까지 살아서 이러쿵저러쿵 할 줄 몰랐다. 어째, 어떤 나이든 간에 죽음 앞에서는 모두 절정이라 치면 그래, 지금이 내 삶의 절정이고 꽃이다. 인생의 꽃이 다 피고 지고 난 후라 더 이상 꽃 구경은 없을 줄 알았다. 그런데 생각을 바꾸니 지금이 가장 찬란한 때구나. 나는 아버지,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의 나이인 서른아홉을 넘어서야 비로소 아버지와 화해를 했다. 마흔 고개를 넘으면서 서른아홉 살의 남자들이 얼마나 철이 없는지를 알았다. 여러 번의 시행착오와 미숙한 사랑과 잘못된 판단을 할 수도 있는 나이임을 알게 되었다. 내 나이 마흔을 넘어서. 아버지도 이북의 모든 걸 다 두고 혼자 왔잖아. 새엄마는 이북 여자였으니까 거기서 서로 통하는 게 있었겠지. 그럴 수 있겠다 하고 이해하기로 했다.
더 이상 아버지가 원망스럽거나 밉지 않았다. 지난 콘서트의 마지막 날이 아버지의 오십사 주기 되는 날이었다. 내가 작사한 아버지라는 노래는 많은 이들을 울렸다. 돌아가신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시던 화이트 크리스마스란 노래는 겨울 공연 때마다 부르고 싶었지만 목이 메어 노래를 망칠까 봐 끝내 부르지 못했다. 남에게 드러내 보이는 직업인 연예인, 열린 직업의 폐쇄성이라는 상반되는 거시기가 우리에게는 존재한다. 일이 끝나면 사람들 사이에 편히 섞이지 못하니 무대가 자기가 아는 세상의 전부인 친구들도 꽤 있을 것이다. 난 그저 나이고 싶다. 이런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세상 모든 고수는 초야에 묻혀 조용히 지낸다는 걸, 조용히 계신다는 걸 알기에 두렵습니다. 이십 년 넘는 세월 아침마다 라디오로 저를 만나주시는 엠비씨 여성시대 식구들 고맙습니다. 인생이 내게 베푼 모든 실패와 어려움, 내가 한 실수와 결례, 철없던 시행착오도 다 고맙습니다. 그 덕에 마음 자리가 조금 넓어졌으니까요. 무대에서 뵐 때까지 제발 강건히 버텨주세요. 그러라 그래, 양희은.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루 잘 살아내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힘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